언제 같이 자줄 거야? 아우 씨, 나라도 구했는데 같이 안 자주면 어떻게 해야 되냐? 뭘 더 열심히 해야 돼?
마비카님이 누구한테 지실 뿐이니? 너도 그분이 얼마나 강한지 봤잖아. 그 펀치!
와, 그 펀치, 그 가슴 계속 보게 된다.
일어나, 빨리!
어휴,
대회가 곧 시작된다고!
알았어.
안녕. 어제는 잘 쉬었어?
우와, 진짜 뇌세적이다. 아, 진짜 키스하고 싶다.
헬멧 쓰고 타.
헬스를 이유가 있어? 어차피 단속하는 사람도 없잖아. 그리고 네가 제일 높은 위치에 있는 사람이고. 페이몬은 공중에 띄워놓을게요.
지름길로 갈 거야. 꽉 잡아. 무서우면 내 허리 꼭 안고.
와, 꽉. 와, 저 뒤에 딱 앉으면 내 하반신이 엉덩이에 닿고 허리도 잡고. 마비카 누나 너무 흔들려요. 허리에 있던 손이 가슴으로 딱 가고 꽉.
<laughs> 입 열지 마. 이제 거의 다 왔어. 꽉 잡아.
네, 꽉. 월캉. 푹신해. 아, 향기도 좋다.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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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휴.
좋아, 세이프! 안 늦었어! 내기에서 이겼으니 아주 몰아내나?
픽셀 용한테 돈 내놓으라고.
몰아내나!
아니 얘들아,
내놔.
아주가 돈이 있어 보여?
젠장.
와! 우승자는 누구냐?
지금부터 두 사람은 대회 감독관으로서 대회 기간 동안
잠깐만, 방금 스발랑키 본 거 같은데? 뭔가 되게 특이한 애를 본 거 같은데? 생김새.
어? 여행자랑 페이몬이네? 여긴 어쩐 일이야? 너!
어?
진짜야, 진짜!
너 보러 온 게 그렇게 부끄러워? 네 일생 몇백 년 동안 너 보러 왔다는 <laughs> 말을 처음 들어봤어? 어, 얘다! 아까 제가 말했던 애. 얘인 거 같은데? 이 새끼 졸라 특이한데? 이 새끼 너 뭐야? 뭐하는 새끼야? 네가 <laughs> 초대 불의 신이야? 꼬라지 봐라. 아주 그냥 왜 이렇게 삐딱하게 써있어? 똑바로 안 서? 강해 보이는 애 말고 옷차림이 이상한 애를 먼저 찾았어야지. 자, 각자 자리에 서고 볼도 차고 나방도 뒤쫓고 그런 거 해.
승리는 내 거다!
뭘 하고 있는지 전혀 모르겠어.
수직 코스인가?
원래 얘는 이거 타는 걸 아주 당연하게 여기고 있다니까? 다른 사람들도 이 제기를 안 해. 애들이 스포츠맨십이 없어. 양심이 없어. 일로와. 뭐 어린애가 무슨 벌써 복근이 있어. 강판으로 다 갈아버릴라. 이 새끼 마비카 가슴만 보는 것 같은데? 후대 불의 신이라는 새끼가 어? 지금 실세는 마비카라고. 넌 어디서 굴러박당하는지 모르겠는데 넌 끝났어. 네 시대는.
죽은 자가 부활해서 먼 길을 돌아 고향에 돌아온 일 말인가?
그러네. 부활 어떻게 했냐?
당신이 이렇게 유머러스한 사람일 줄은 몰랐네.
너와 네 동료들도 이 스발란케가 얼마나 유쾌한 사람인지 모른다는 뜻인가?
어떻게 알아? 씨. 너 지금 네 그 모습만 봐서는 그냥 중2병 잼민이 같은데.
육체적인 제약 때문인지 좋은 성적을 거두진 못했어.
그럼 왜 걷다 들어왔어? 지가 아이 몸에 들어가 놓고 육체적인 게 부족하군 이러고 있어.
그뿐이겠어?
격한 움직임도 불가능하고 밥 먹듯 하던 등반이나 점프 동작도 이 몸으론 무리야.
그럼 왜 네가 그 아이 몸으로 쳐 들어갔냐고.
즉, 당신의 귀환은 죽음의 집정관이 허락한 특례라는 거군.
아, 집정관이 살려준 거구나. 얘가 자력으로 부활한 게 아니라.
무슨 그런 말씀을. 스발랑케의 귀환이야말로 우리의 영광이지.
와, 손사래 칠 때 가슴도 같이 흔들리는 것 봐.
진정한 영웅이란 무엇이지? 정신적인 강자? 육체적인 강자?
아니, 마비카 저 표정 뭔가 어디서 봤는데? 그 짤 있던 것 같은데? 아, 맞다, 생각났다. 이거 로블록스 그 짤이었어. 맞아, 이거.
공정하고 정중하게 대결에 임하겠다!
싸우게? 어떻게? 어? 에? 어?
이 불이 꺼질 때까지 하는 걸로.
어, 싸운다, 싸운다.
좋아. 시작하지!
전만 이 새끼 덤벼라. 어? 어? 와, 냅다 발로 까버리네. <laughs> 이야. 어? 와. 아유. 아이고. 어, 뭐야? 왜? 어. 우와! 저걸 옆으로 피할 생각 안 하고 멍청하네. <laughs>
지치거나 절망하진 않았나요?
어?
전쟁에서 그럴 여유는 없거든.
갑자기 왜? 와, 역시 이거지. 잼맨이 자식. 아유, 아유. 아, 난리 났다, 난리 났어. 어. 벌써? 아, 나 이 새끼
불이 꺼졌군. 여기까지 하지.
불 꺼진 거 보고 안도해서 뒤로 물러난 거지. 아이씨, 밀리네. 아이씨, 나 초대 불의 신인데 얘보다 약하면 안 되는데, 이런 모습 보이면 안 되는데, 젠장.
즐거웠어.
아, 불 안 꺼졌나? 어, 꺼졌다. 이제 딱 뒤로 물러나면서 어쩔 수 없군, 불이 꺼졌네. 내가 그 서로 모를 것 같아? 초대 불의 신이라는 새끼가 씨. 니가 졌어. 불 신경 쓸 필요도 없이 그냥 마비카가 밀어붙였으면 너 지금 정신도 안 남고 소멸했을걸?
의미 있는 대결이었다. 승패를 떠나 많은 걸 알 수 있었어. 너의 힘은 이해했다. 차가움과 따뜻함, 강인함과 날카로움이 공존하더군.
하나 빼먹어서 풍만함.
고맙다.
너의 마음속에 떠나간 모든 이의 이름이 새겨져 있듯 떠나간 이들 역시 너를 잊지 않을 거다.
마비카, 자랑스러운 아이여.
깜짝이야 씨.
너와 나는 신이지만 동시에 인간임을 잊지 마라.
<laughs> 어우 뭔.
너희가 일궈낸 평화로운 시대에서 자유롭게 살아가길 바라마.
알았어요. 깜짝 놀랐네.
왜 갑자기 격식 차리고 그래? 참.
<laughs> 자리를 피하는 거냐? 이럴 땐 성질이 급하군.
<laughs>
<clears throat> 할 일도 다 마무리했으니 따라와.
이 옛날 사람에게 즐거운 하루를 선사해줘서 고맙다, 친구들.
슬슬 시간이 다 됐나?
하하, 가기 전에 그 풍만한 가슴 조금만 쪼물딱쪼물딱 거리게 해달라고.
스발랑케는 상상 이상으로 좋은 사람이었어.
수천 년 전의 약속에 따라 고대의 태양은 단 하루만 떠올랐다. 수천 년 전인데 하루만 줘? <laughs> 아주 어이가 없네. 자기 졌다고 고작 하루만 주는 건 완전 쪼잔한 사람이죠.
스발랑케님이 우승하지 못한 건 육체적인 한계 때문이었군요.
응, 그래도 유감스럽게 여길 이번 여행에서 그가 깨달은 것도 있어.
같이 나 보고 배워라. 얘는 여자아이의 몸으로 우승까지 했는데 쟤는 리스폰 잘못했다고 아이씨, 이거 몸이 너무 안 좋네. 괜히 몸 탓하고. 선택 잘못했네.
아주 긴 꿈을 꾼 기분이에요. 꿈속에서 전 정말 강했어요. 건물만큼 높이 뛰고 암벽을 타고 하늘을 날았죠.
그건 꿈이 아니야. 네 몸은 대회의 전 과정을 실제로 겪었어. 이제 너도 훌륭한 선수라고 할 수 있지.
얘가 직접 한 게 아닌데? 뭔 소리야?
제가 선수라니...
이거 있네. 얘가 왜 선수야? 스발랑케가 한 건데. 이거 게임으로 치면 누가 대리한 거 가지고 티어 다이아몬드 됐는데 그걸 그냥 받아들이는 거 아니야?
사실 부모님은 제가 평범한 체질이라 남들만큼 대단해지긴 어려울 거라고 늘 말씀하셨어요.
이 이야기는 나중에 할까 했는데 사실 오늘 또 한 명의 승자가 있다. 나와 스발랑케는 오늘 수천 년의 시간을 뛰어넘은 호적수로서 자웅을 겨뤘다.
아, 설마.
그 결과 나는 근소한 차이로 승리했지.
<laughs>
전설 속의 영웅 스발랑케를 이긴 거다.
아이, 마비카 왜 천진난만한 10대 소녀가 됐어.
밤은 아직 길어. 건배.
밤 아직 길어요? <laughs>